미국 이백오십 년 노동 역사 속에서 구인 광고의 변화를 간단히 정리합니다. 처음 미국 신문에 실린 구인 광고들은 토지, 해운, 수공업 기술자를 찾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남부에서는 흑인 노예를 몇 달 동안 빌려 쓰겠다는 광고도 보입니다. 임금은 노동자가 아니라 노예 소유주에게 돌아갔고 기술과 감독은 백인, 위험한 육체 노동은 흑인에게 맡기는 인종에 따른 노동 분업이 이미 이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에 운하, 철도, 공장이 늘어나자 임금을 받는 공장 노동자와 사무직이 크게 늘었습니다. Intelligence Office라는 민간 직업 소개소가 생겼지만 수수료만 받고 일자리를 못 구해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공노동국, 노동조합의 소개소, 그리고 와이엠씨에이와 대학 취업센터 같은 기관이 등장합니다. 이십 세기 초에는 속기사, 타이피스트 같은 새 사무직이 생기면서 여성들이 본격적으로 임금 노동에 참여했습니다. 대공황과 뉴딜 시기에는 민간 채용이 얼어붙자 정부가 공공사업을 통해 일자리를 만들고 사회보장 같은 새로운 권리를 도입했습니다. 전후 호황기에는 제조업과 화이트 칼라가 함께 성장했고 기업들은 건강보험과 유급휴가 같은 복리후생을 내세워 신문 분류 광고로 인재를 모았습니다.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에는 개인용 컴퓨터와 세계화가 겹치면서 정보기술, 금융, 세일즈 같은 지식경제 일자리가 중심이 됐습니다. 이 시기에 몬스터, 핫잡스, 커리어빌더 같은 온라인 구직 사이트가 등장했고 수백 년 동안 이어진 신문 분류 광고의 시대는 사실상 끝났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는 gig economy가 부상했습니다. 투잡을 의미하던 moonlight라는 말은 더 매력적으로 들리는 Side hustle이라는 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플랫폼 광고는 당신이 곧 하나의 사업체라는 메시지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에이아이 혁명 앞에 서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나올 때마다 인간과 기계의 분업으로 변화, 즉 오토메이션에서 heteromation으로 바뀐다고 연구자들은 말합니다. 이제 채용 광고는 단순히 사람을 뽑는 수준을 넘어서 에이아이와 함께 어떤 역할을 맡을 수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노예 노동에서 공장 노동, 화이트 칼라, 스타트업, gig economy, 그리고 에이아이까지 이어지는 긴 흐름 속에서 구인 광고는 늘 한 가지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우리는 어떤 인간에게 어떤 일을 맡기고 싶은가?